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불의를 선으로
안녕하세요, 종도인 여러분. 정도술 수련생 수리부엉이입니다. 오늘은 11번째 상체술 5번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3천만 결애의 손발이 되어 전생에 결심한 정도술 관생 일월성 빛바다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하다.
상체술 5번은 두 팔을 원 모양으로 돌리면서 어깨의 근육을 풀어주는 운동기구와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어깨 관절과 관련 근육을 스트레칭 및 발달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화세.
무술로서 두 팔을 돌리며 팔동으로 머리 방어를 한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몸통보다 크게 팔을 돌리면서 두 팔이 머리 위로 갔을 때 위로 힘을 조금 더 주어 웬만한 머리 공격에도 방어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팔이 내려오면서 주먹으로 본인의 낭심에 대한 상대의 공격을 공격으로서 방어해줍니다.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불의를 선으로
이러기 위해서는 강한 어깨, 팔, 주먹이 필요하니 꾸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3천만 결애의 손발이 되어 전생에 결심한 정도술 관생 일월성 빛바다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하다.
자세에 따른 시선은 정면에서 팔이 머리 위로 올라갈 때 위쪽을 바라봐주고 팔이 내려와서는 아래를 바라봐줍니다. 선임자의 상체술 5번 준비 구령에 맞춰 바로 자세에서 준비 자세를 취하고 두 주먹을 배꼽이나 단전 바로 앞부분에 위치합니다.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화세.
이때 두 주먹은 하늘을 보게끔 하고 왼 주먹이 오른 주먹 위에 오도록 합니다. 하나의 주먹을 몸통보다 더 크게 원을 그리며 올라갑니다. 둘의 머리 전방 상단 부분에서 팔의 원심력을 이용해 머리 방어하듯이 위로 쳐내어 팔을 힘껏 돌립니다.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불의를 선으로 이끌어 3천만 결애의 손발이 되어 전생에 결심한 관생 일월성 빛바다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하다.
셋의 몸통 바깥으로 크게 원을 그리며 내려오면서 오른 주먹 아래로 왼 주먹이 들어갑니다. 간략하게 상체술 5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간단한 동작으로 배우기가 아주 쉽습니다. 팔을 돌리면서 연습하시다 보면 팔과 상체의 힘이 길러지면서 리듬을 타시게 될 것입니다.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화세.
그럼 수련장에 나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정! 수련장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11번째 상체술 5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분 동작, 연속 동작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선임자의 상체술 5번 준비 구령에 맞춰 바로 자세에서 준비 자세를 취합니다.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불의를 선으로 이끌어가는 3천만 결애의 손발이 되어 전생에 결심한 정도술 관생 일월성 빛바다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하다.
상체술 5번 준비! 정! 바로 두 손을 들어서 안면 방어를 하시고 이 상태에서 두 손을 주먹을 자신의 배꼽이나 단전 앞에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약간 간격을 띄우셔가지고 두 주먹은 하늘을 바라보게끔, 그리고 왼 주먹이 오른 주먹 위쪽으로 볼 수 있게끔 해서 이렇게 놓습니다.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화세.
자, 옆에서 보시면 왼 주먹이 오른 주먹 위쪽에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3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칼 씻는 정도술 관생, 일월성빛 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하다.
자, 하나, 둘, 셋으로 나눠서 해보겠습니다. 하나에 몸통 밖으로 해서 왼 주먹을 돌립니다. 하나, 둘에 팔등으로 상대의 머리 공격을 막는다고 생각하고 끝까지 올려주십니다. 이때 시선은 이쪽을 바라봅니다. 둘, 셋에 몸통 바깥으로 해서 오른 주먹 밑으로 들어갑니다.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아세.
이때는 자신의 낭심을 공격하는 상대의 공격을 주먹으로 찍어 누르듯이 해서 주먹으로 쳐가지고 방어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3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칼 씻는 정도술 관생, 일월성빛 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받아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아세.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자, 하나, 오른쪽, 둘, 셋. 왼주먹 밑으로 들어갑니다. 다시 왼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정도술 구령에 해보겠습니다. 정, 도, 술, 정, 도, 술, 바로, 도, 술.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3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칼 씻는 정도술 관생, 일월성빛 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받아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아세.
자, 측면으로 해보겠습니다. 상체에서 5번 준비. 정. 네, 방어해줬다가 밑에 상체에서 5번 준비해서 잡으시고 정, 도, 술, 정, 도, 술, 바로, 도, 술. 이것으로 부분 동작을 마치고 제가 반시계 방향으로 정도술 각 구령에 세 번씩 돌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선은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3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칼 씻는 정도술 관생, 일월성빛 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하다.
위에를 봤다가 마지막에 밑에 셋 구령에 셋 위치에서 하단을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상체술 5번 준비. 정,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와세.
정, 도, 술, 바로, 도, 술. 자, 왼쪽 상체술 5번 준비. 정, 정, 도, 술, 바로, 도, 술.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불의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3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칼 씻는 정도술 관생 일월성빛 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하다.
뒤쪽 상체술 5번 준비. 정, 정, 도, 술, 바로, 도, 술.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와세.
자, 오른쪽 상체술 5번 준비. 정, 정, 도, 술, 바로, 도, 술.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불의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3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칼 씻는 정도술 관생 일월성빛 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이것으로 상체술 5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보신 것과 같이 어깨 근육을 충분히 푸신 다음에 연습하시길 바라고 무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정!